시소 멀미? 해볼까요? 어우, 야, 씨. 아, 딱 봐도 짜증날 것 같아. 이게 뭐야? 코스가 왜 이래? 아, 이렇게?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하나는 알았습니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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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갔다, 야. 걸리면 멈추네. 오케이, 하나는 했고요. 그다음에 다음 건. 딱 봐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아, 저기가 길인가? 아, 여기가 길이야. 아, 씨. 와, 이거 <laughs> 씨, 코스를 이따구로 만들어놨냐. 아, 멈출 수가 없는데. 야, 저거 시소 타이밍 맞춰서 가야 되네. 아, 씨, 저걸 어떻게 타이밍 맞춰서 가지? <laughs> 아, 올라갈 때 가야 돼, 시소가. 아, 씨. 아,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아이고, 아이고. 시소 멀미. <clears throat> 야, 요쪽에도 하나가 있네. 요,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? 빨간색으로 들어가. 아, 빨간색으로 다시 들어가야 돼? 음, 파란색으로 나온 다음에 여기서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원래 가려고 하는 <laughs> 저기가 아니었지만, 자, 어쨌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. 아야, 이씨. 차가 한 바퀴 굴렀는데. 아, <laughs> 여기 진입을 일자로 진입해야지, 진입해야지 저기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야, 씨. 시소, 씨. <laughs> 아니, 누가 이딴 코스를 만들어놨어. <laughs> 아, 아, 그렇다고 멈추면 안 되고. 아, 마지막 차량인데 걸렸네요. 아, 여긴 어려운데. 이 코스는 어렵다. 코스가 아예 감이 안 잡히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. 아이고, 터지기도 하네, 차가. 시소에 부딪혀서. 와, 이거 씨. 난이도가 너무 높은데? 아, 야, 씨. 갈 수가 없잖아요. 아, 저기서 씨. 시소 위에 올라갔을 때 속도를 조절하면서 맞춰야 되나봐.
이렇게. 아, 야, 이거 다 올라가 놓고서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일단 한 번만 다시 시, 한두 번만 다시 시도해 봅시다. 아니, 씨. <laughs> 아이, 올라갔는데. <laughs> 좀 올라간 걸 쳐줘야지. 오케이. 이 코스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자, 역차. 아야. 아, 저놈의 시소, 씨. <laughs> 아, 이 그지 같은 시소, 씨. 아, 화딱지 난다. <laughs> 예! <laughs> 아, 예, 자, 잠깐만. 저 레벨은 너무 어려운데요. 시소는 너무 어려워, 씨. 배를 흔들어. 아, 이거 다 시소네, 이거, 씨. <laughs> 아이, 짜증나. <laughs> 경험치나, 경험치나 체크해보자. 새로운 차나 이런 건 잠금 해제 안 돼요? 오, 레벨업 했어. 레벨 사 됐어.